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시간 얼마 전에 하늘나라 가신 김주형 장로님을 추모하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김주형 장로님은 어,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다 달리며 믿음 지키시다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셨습니다. 약 십여 년 전에 김주형 장로님 돌아가실 뻔했습니다. 그때 제가 꿈에 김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한 중에 배웠습니다. 어, 넓고 큰, 어, 이 빛의 희디흰 이 빛의 변화산 같은 이 빛의 자리에 서 계셨는데, 그때 하늘의 빛의 그 광채를 쏘임 받고 죽음 가운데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생명 연장 받아가지고 구십오 세 일기로 이 우리 곁을 떠나셨는데, 야, 김주형 장로님은 아, 이 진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보내셔서 우리 허물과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그 믿는 자 영생 얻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이 확신 말씀 듣고 믿어서 영생 얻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래서 영생 얻는 하나님의 자녀의 긍지와 자랑과 사명 갖고 있었어요. 언제 어디서든 나는 예수 믿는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교회 장로다. 나는 우리 가정은 선택받은 어, 새 이스라엘 하나님의 에, 어, 부름받은 제사장 같은 왕 같은 가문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 왜 반독재 인권운동 막 일으키고 예, 세상 발전시키려고 막 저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드디어 촛불혁명으로 어, 정말로 이 세상 모든 악한 것을 심판하고 어, 새로운 세상을 열었는데, 이런 반독재 인권운동, 민중을 위한 민중의 민중의 민주정치가 가능한 이런 세상을 위해서 많이 막 민주 평화운동을 많이 일으켰는데, 김주형 장로님이 그런 그 운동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예수, 교회를 중심해서 가문을 중심해서 예수운동, 예수 믿는, 예수 믿, 예수 믿어야 이 나라 민족이 산다. 예수 믿음으로, 예수 사랑을 실천함으로, 예수 말씀대로, 예수 영을 받아야 아, 교회가 일어나고 한국이 발전된다. 예수 아니고는 한국이 살 길이 없다. 이렇게 이런 주의와 주장을 하면서 이렇게 고함치며 이렇게 인생관을 살고 이런 방향으로 살고 이렇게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며 산 예수 정신으로 이 시대 예수 정신, 예수 제자로 사신 그런 장로님이셨습니다. 아, 이 장로님은 이렇게 사신 중에 정말로 김구 선생이 어, 경찰서 백 개 세운 보다 교회 하나 세운 게 더 낫다고 했는데, 정말 교회, 어, 교회 세우는 거, 교회 부흥되는 거, 이것이야말로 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천국의 집은 교회, 교회가 제대로 교회 일으키는 것이 중요한 거다 생각하면서 언제든지 교회 앞자리에 나오, 교회 모든 모임에 나오시고요. 언제든지 김주형 뒷자리에 앉는 거 보지 못해서 항상 앞자리에 나오시고, 앞자리에서 말씀을 경청하시고 앞자리에서 기도한 중에 어느 누구, 어느 누구보다도 어, 더 많이 기도하시고 더 많이 에, 말씀을 들으려고 애셨습니다. 어, 또 성도의 예, 교제를 어, 넓히시고 어, 또 어, 그 언제든 십일조 하시고 또 감사헌금 하시고 건축헌금 하시고 했습니다. 건축헌금 같은 경우 뭐 우선 가난한 중에 돈이 없으시니까 땅을 어, 바치려고 하셨습니다. 그 밭을 바치는데 요새 생각하면 억대의 재산을 바치셔, 가난한 중에 우리 고실 권사님 많이 바치셨고 손숙자 장로님 많이 바치셨습니다만 퍼센트로 가난한 경제적인 퍼센트로 따지면 김주형 장로님도 그리고 막 가문이 휘청할 정도, 가정 자산이 휘청할 정도로 많이 바치신, 크게 바치신 그런 장로님이셨습니다. 장로님 때문에 어, 교회가 부흥발전됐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어, 부터 오셨는데 그때는 춘천 교동교회 장로님 계시다가 나중에 임명해 오셔가지고 저와 더불어 우리 교회 부흥발전의 중요한 중심에 계셨습니다. 우리, 우리 교회 참, 우리 교회 참 저는 은퇴한 목사로서 영광교회 자랑하고 싶습니다. 영광이 넓고 큰 팔천 평 땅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영광교회 삼천 평 이상의 건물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땅보다 건물보다 더 좋은 것은요, 우리 교인들입니다. 막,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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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모이고요. 잘 모이고, 잘 모이고 기도하고, 흩어져 잘 전도 많이 하고요. 또 말씀대로 살렸고 애씁니다. 그리고 또 뭐 민속놀이 체육대회, 뭐 교구 찬양제, 기관 찬양제, 연극, 노래면 노래, 연극이면 연극, 우리 교인들 거의 다 배우지 않습니까? 연극, 십자가 고난극을 중심한 연극, 연극, 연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예요. 또 뭐 크고 작은 모임을 뭐 그 구역 조직을 통해서 기관 조직을 통해서 크고 작은 모든 사건 사건을 일으키는데 정말 영광교회가 가는 곳에 막 이 신선한 하늘나라 거룩한 사건들이 막 일어나, 일어나는. 그래서 영광교회가 시민광장인데 시민광장을 중심한 하늘나라 운동을 일으키는 이런 영광교회, 아, 그 중심에 어, 우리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이 영광교회 교인들이 이렇게, 이렇게 모여서 기도 흩어져 전도하고 수많은 사건, 사건, 기적을 일으키고 수많은 일들에 말려들면서 신선한 하늘나라 혁명을 일으키는 그런 주역들인데, 이렇게 좋은, 이렇게 어떤 건물보다도 어떤 땅보다도 더 좋은 사람 잘 성도, 교회는 성도지 않습니까? 성도의 모임이지 않습니까? 성도의 자랑스러운 성도인데 이 모든 성도들이요, 언제든 김주형 장로를 바라보고, 야, 우리 저분같이 살아야지. 우리의, 우리의 신앙의 모델이다.
우리의 신앙의 샘플, 우리의 본보기다. 아, 저분처럼 저분이 예수를 따르고 하니까 우리가 저분을 예수 따르는 저분을 보고 우리가 따르면 우리도 예수쟁이 되겠지 이러면서 김주형 장로님 같은 거목이 계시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좋은 교인들이 모이는 채로 치고 채로 치고 키로 까불어서 어, 어, 좋은 어, 그래서 막 알곡 성도가 모이는 좋은 성도 교회인데 아, 이 알곡 성도들이 모인 것은 김주형 장로님 같은 좋은 샘플 본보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사십 년 동안 음, 어, 목회를 하면서 거의 어, 교회가 많은 교회 싸우지 않고 싸우지 않고 교회가 된 교회가 평화롭게 부흥발전됐는데 성전을 두 번 건축하면서 교회가 부흥발전되고 목민 살림은혜 영천 축복 주님의 교회 한마음교회 영은교회 막 이렇게 교회들을 막 개척하면서 이렇게 살았는데 아, 이렇게 살아온 중에 많은 일을 하고 평화로운 교회가 된 것은 덕망 있는 이 김주형 장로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김주형 장로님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열매가 풍성해서 우리 교회가 부흥발전됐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시대인데 코로나 때 돌아가시니까 우리 잘 모시지 못해 죄송한데 이 김주형 장로님 너무너무 귀한 분이라서 제가 이렇게 특별하게 회고하고 싶습니다. 어, 도양 어떤 성년이 어, 완인상덕, 어, 또 완물상지라는 말을 했습니다. 완이라는 말은 이 가지고 논다 그 말입니다. 완구점 할 때 완구. 사람을 가지고 놀면, 사람을 가지고 놀면, 어, 사람을 가볍게 생각하고 가지고 놀면 그 사람 덕을 잃어버린다. 그냥. 어, 그런 뜻입니다. 예, 김주형 장로님 평생, 어, 평생 한센시 병을 알, 앓는 사람들 품고 한센시 병 치료하려고 하는 그런 의사 역할을 하셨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렇게 그, 어, 형편이 없는 환자를 품으신 그 장로님의 그 사랑, 이 평소에 뭐 교인 중에 어떤, 어떤 연약한 사람이어도 절대로 무시하죠. 김주형 장로님도 어느, 어느 교인이 흉, 흉보는 거 봤, 누가 흉보는 거 봤어요? 어떤 교인도 흉보지 않고 어떤 작은 교인도 품고 이렇게 기도하고 사랑으로 대하신 그런 인자하신 장로님이십니다. 김, 지금 김주형 장로님의 이, 이 안치실, 시자, 안치실, 영안실, 안치실 옆에 옆에 단영배 집사가 있는데, 단영배 집사는 몇 달 전에 이렇게 푸드뱅크도 문 닫고 또 교회 코로나 때문에 문 닫고 해가지고 뭐 이제 푸드뱅크로 인해 일용할 양식을 얻을 수 없고 뭐 또 들어가서 잘 수도 없고 그래서 단영배 집사는 우리 교회 세례받은 우리 교회 집사인데 언제든 우리 교회를 거점으로 매일 매일 우리 성도들 매일 매주 나왔지만 단영배 집사는 매일 우리 교회에 와서 돌면서 우리 교회를 거점에서 살았습니다. 근데 이 모든 뭐 코로나, 어, 이 저기 코로나 때문에 문 잠, 문 잠궈지고 뭐 푸드뱅크 없어졌기 때문에 뭐 이러한 양식도 제대로 얻지 못하고, 아, 그런 중에 어디 뭐 교회 근방에 빈집에 있었는데 빈집에 그 자다가 어떻게 세상을 떠났어요. 국과수에 넘어가고. 그래서 어 뭐 의복을 다지는 중에 이미 막 시체가 다 해체되는 마당에 거기 의복에 영광교회 주보가 있기 때문에 영광교회로 연락이 와서 그래서 우리 교회 단영배 집사를 알게 되는데 무연고자 같이 그렇게 지금 원주 의료원에 어, 누워 있습니다. 근데 근데 단영배 집사 왜 무연고자입니까? 영광교회 연고예요. 영광교회, 영광교회가 집이에요. 영광교회를 거점으로 살았어요. 우리 영광, 그 영광교회가 이렇게 협의해가지고 우리가 품에 안고 우리 경조위원장이 맞상조가 돼가지고 이렇게 장례식을 잘 치러가지고 에, 천국 가도록 해야 될 겁니다. 이 김주형 장로님의 가슴으로, 가슴 미니 가시지만 김주형 장로님이 야 영배야 너도 나랑 같이 가자 이렇게 하실 분이십니다. 이렇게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소중히 여기십니다. 우리 지극히 작은 자, 어, 어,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나그네 되고 병들고 감옥 갇힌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대접하는 것이 나를 대접하는 것이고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무시하는 것이 나를 무시하는 거다 그렇게 하셨거든요. 지극히 작은 자와 동일시하는데 예수님께서 동일시하셨는데 지극히 작은 자와 동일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슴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 품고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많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장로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장로님은 덕망 있는 덕 있는 장로님이세요. 또 완, 완물 상지라고 해요. 상이란 말은 이, 이, 초상할 때 상대 이거 잃어버린다 그 말이거든요. 완물, 완, 막 세상의 물질, 물질에 대한 물질을, 물질을, 물질이나 뭐 놀잇감 이거 여기에 반하고 빠지고 취하고 사라지고 미치면요, 가슴 속에는 하늘 뜻이 없어진다 그 말입니다. 근데 정말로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없지, 없지 않습니까? 하늘, 하늘 뜻이 가슴 속에 있었는데 그 하늘 뜻, 하늘 뜻을 품고 하늘 기도하는데 김정 장로님이 뭐 세상에 뭐 주색 잡기, 뭐 세상에 뭐 어디 뭐, 뭐 놀이 여기 미치는 뭐 고수도 미치고 뭐, 뭐 형편이 없는 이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참 나, 남에게, 남에게 어떻게 정말 흠잡을 데가 없어요. 정말 법 없이도 사는 분이에요. 경찰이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김정 장로님 이렇게 에, 사신 중에 야, 정말로 저렇게 생긴 모양새도 참 아주, 아주 정말로 미남이신데 아름다우신 분인데, 아, 저렇게 아름다운 분이시구나. 정말 우리가 따라야 될 사람이구나, 분이구나, 본보기 주님의 제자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김주형 장로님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잘 나셨지만 그러나 아이고, 내가 모든 걸 갖춰도 하늘에 하나님의 은총 없이는 못 살아. 하나님의 성령 받지 않고는 못 살아. 그래서 성령 받을 그렇게 성령 받으려고 하나님의 은총 받으려고 애쓰신 그런 분이셨어요. 하나님의 도움, 도움으로 가정을 살리려고. 근데 마침 가정에, 가정에 자녀가 없어요. 김, 김정숙 권사 있는데 딸일 뿐이에요. 근데 자녀가 없는데 이 따님 결혼시키려고 그렇게, 그렇게 기도하고 애쓰는 걸 봤습니다. 그런 중에 정말 우리 사위 조성길 권사님 같은 훌륭한 사위를 받게 되고요. 또 이게 뭐다 이 딸 네 분에서 품고 그 기도한 중에 용희 광희가 태어났는데 아들, 깔토랑 같은 아들 둘이 태어났어요. 근데 용희 광희가 왜 친, 어, 친손자아니고 외손자 둘인데 외손자 둘이 아니에요. 아들이 아들과 같아요. 김정숙도 딸이고 조성길도 어, 어, 아들이고 광희, 용희 광희도 아들이에요. 아유, 이거 얼마나 귀한 아들이면. 근데 이, 이 귀한 아들 하나님께서 정말 기도한 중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이렇게 아들들 둘을 주셔, 외로운 가정에 둘을 주셨어요. 근데 아, 이 아들 용희가 태어났는데 이거 정말로 기도한 중에 이 하늘이 내린, 하늘이 내린 막 천사 같은 아들이 내려왔는데, 아, 이게 이 병투성이에요. 날마다 병원 가야 돼요. 어릴 때부터 병원 가야 돼요. 그 얘가 이 땅을 밟고 신발을 신고 땅을 밟고 다닐까 다닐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병투성이에요. 병, 백약이 뭐예요? 병, 의사 병 약을 써도 안 되고 밤낮 병원 가도 안 돼. 그래서 의지하는 내 주를 더 의지하면서 많이 기도하고 기도한 중에 그럼 마치 제가 뭐 안수하려고 해서 안수하는 겁니까? 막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성령이 나타난 능력이 임한 중에 막 전 안수 안 하려고 했는데 교인들이 와가지고 제 손을 붙들고 막 자기들 머리에 손 얹고 기도한 중에 안수하게 되는데, 그러나 안수하는 버릇이 돼가지고 이 그다음에 이제 이제 김주형 장로님 초청을 받아가지고 집에 가서 기도하고 또 교회에서 안수 받고 하는데, 아, 어느 날 아, 저 결정적인 날이에요. 그 사는 그날이에요. 어느 날 안수하는데요. 제가 멀리 갔다 와서 어, 또, 또 막 죽는다 그래서 가서 안수하는데 계속 막 참 분위기 막 통성기도하고 울며 울며 통성기도하고 제가 머리에 손 얹어 기도하는데, 아니, 손 얹어 눈 감고 기도하는데 손이 쑥 내려가요. 그래서 기도하다가 깜짝 놀라서 눈 떠봤더니 애기도, 애기도 용이도, 용이 난 애기도 그대로 있고 제 손도 그대로였어요. 근데 그 쑥 내려가는데 그 확 쑥 내려가는 그 느꼈는데, 아, 이때요. 하나님의 성령의 생명의 기운이 쑥 내려와서 들어가셨, 들어갔어요.
아, 그래서 성령의 나타난 능력으로, 성령의, 성령의 생명 기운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 안수기도로 인하여 사는데, 아이고, 용이가 지금 삼십, 삼, 사십 대 용이, 용이 나이가 됐는데, 야, 이렇게 귀한 아들 얼마나 잘생긴지 몰라요. 이렇게 그런, 그렇게 살았는데, 이런 그 생명 경험 하면서 정말로 우리 가정은, 선택받은 우리 가정은 하나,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된다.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특별히 성령 받으려고, 성령 받아서 힘, 능력이 있어서 능력 받아가지고 환자들을 돌보고 이것을 전도하고 교회를 일으키려고 애쓰신 그런 신령한 기도 어, 장로이십니다. 이제 이옥순 권사님 내주하신데 정말 기도하는 중에 언제나 순종한 중에 우리 장로님과 함께 교회를 지성도 섬기셨는데, 어, 우리 이옥순 권사님 남은 생에 더 건강 장수하시고 하나님이 어, 어, 보내신 모든 일 다 못하셨다면 어, 김주형 못하신 뜻을 이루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가문을 통하여 어, 하늘 큰 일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김주형 가시지만 이 김주형 장로님 어, 이 수고하신 우리 영광교회를 통해서 이 땅의 하늘나라 운동이 크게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김주형 장로님을 천국에 모시면서 아이 장례식에 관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이 장례 절차에 대해서도 많이 당회가 좀 의논을 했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어, 언제든지 고인의 관을 떠나지 않는 목자의 가슴, 어, 목자의 모든 어, 집례 이런 것이 있으면 좋겠고요. 어, 특별히 우리 사십 년간 저는요, 영광교회 교인들, 심지어 영광교회 교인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집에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의 집에서 천국 가야 된다 그 생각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 우리 교회 이미 권사님이십니까? 아버님에 대해서 많이 걱정해요. 그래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그래서 아니 권사님 진짜 지성권 섬기는데 우리 아버님도 우리 교회 원한다면 우리 교회에서 모실 수 있다고. 그래서 어 뭐 그때 돌아가셨을 때, 소천하실 때 우리 교회에서 아주 성대히 장례식을 치르고 저 천국에 모셨습니다만요. 이 코로나 때문에 에, 김주형 장로님 교회 못 모셨어요. 갈릴리시를 모셔야 되는데 못, 못 모셨어요. 발인 예배 거기서 했는데 뭐 코로나 관계없습니다. 언제든지, 언제든지 누구든지, 누구든지 믿는 누구든지 어, 우리 교회에서 발인 예배 드리고 교회에서 예, 천국에 들림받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좋은, 또, 또 좋은 장로님들, 어, 지금까지 이렇게 그 귀하신 선배 장로님들의 모든 그 섬기신 걸 본받아 가지고 후배 장로님들 중심에서 어, 당회가 이렇게 어, 정말로 어, 경건한 장례식, 남이 볼 때 이상하지 않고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고 후손들 볼 때 모든 눈물겨운 후손들 볼 때 너무 감동되도록 장례식 때 경험이 평생 가요. 또 자손 되들어 가요. 나도 이웃 안 믿는 친척 친들이 와서도 야, 염광교회 장례식 참 좋다. 이, 이 장례식, 이 장례식 하는 보니까 나도 예수 믿고 싶다 생길 정도로 이렇게 장례식을 통해서 하늘나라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전도가 되도록 이렇게 좋은 장례식, 김현정 장로 이후로 누구든지 다 교회, 교회에서 가린 예배 드려서 천국 가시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시대는 가고 새 시대가 오는데 이렇게 연말에 구랍 연말에 돌아가신 우리 장로님 연초에 추모합니다. 우리 장로님을 통한 하나님의 뜻에 감사하고 장로님 피땀 눈물에 섬기시던 모든 연약한 분들, 연약한 병자들, 또 피땀 눈물로 무릎으로 섬기시던 우리 교회 번창하여 우리 장로님은 떠나시지만 장로님을 대신한 가족들, 장로님의 정신을 이어받는 모든 성도를 인하여 이 땅에 일파만파 한나라 운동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